자, 안녕하세요. 되게 불사신입니다. 이제 오늘은 이제 무서운 엘리베이터를 탈 겁니다. 이게 제 스킨인 건 알고 있죠? 다. 자, 여기 아이템을 설명하자면 이거는 기본 손전등, 시야가 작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브이아이피, 이건 무지개 손전등, 그 다음에 이거는 환하게 해주는 손전등, 노래도 나와요. 이건 스피드 빠르게, 이건 점프입니다. 다 보죠 한번. 둔. 머리가 왜 이래 이 사람. 머리가 막 이렇게 싱싱싱 나와있어. 두두두두. 자, 여긴 여러가지 공포스러운 맵이 있거든요. 무조건 죽는 것도 있고. 이번엔 뭐냐? 아오니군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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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그거. 아오니 보이죠? 저거 아오니. 문이 쾅 열리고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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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아이씨, 저 더러운 파란색 얼굴. 저건 그냥 클래시 로얄에 나오는 유닛으로 그냥 딱 싹 다 죽어야 돼. 네. 아씨, 젠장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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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안돼 안돼 안돼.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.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. 다섯 번이나 죽었어. 아니, 세 번이다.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. 여기 여자 셋이서 뭐 하세요? 여기 남자 두 명만 있고. 뭐지? 자, 보십시오. 저기서 살인마가 칼을 들고 막 사람들을 죽이고 있어요. 씩씩씩씩씩. 아, 어그로가 저기 걸렸네. 탑승! 아하.
바로 옆에 있으면 딱 좋죠. 일단 뭐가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. 아씨, 저거야. 저거 짱나 무서운데. 겁나 무섭음. 어우씨, 다행이다. 아슬아슬하게 살았어. 제가 계속 당하면 여러분 엄청 무서울걸요, 이거? 안 무서운 사람도 있겠죠, 뭐. 이건 절대로 밤에 보지 마세요. 엄청 무서운 것도 있어요. 넥스트? 아, 저거 해골 나오는 건데. 어, 어, 어. 달려오죠? 속도가 겁나 빠른. 사람이 죽어서. 회피해주고. <laughs> 야, 살았다. 살았다는 증표로 파티를. 뭐지? 프레디 피자 가게군요.
이분 이렇게 아까 이렇게 숨었었나? 어, 나타났다. 프레디. 저기 보이죠? 귀여운 놈. 난 머리가 커서 잡힐 것 같은데? 응? 쫑. 시공의 폭풍은 최고야. 막 이런 소리도 있던데. 무서운 거 몇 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당해볼까요? 이것은 아줌마 살인마입니다. 아줌마 살인마. Go to sleep. 아, sleep. 자라고 안 자면 죽이나? 안 자면 죽인대요. 와, 얍삽한. 응? 저기 아줌마가 쓰러졌어요. 왜 벽을 보고 칼질을 하지? <laughs> 아니, 안 무서운데 웃겨, 죽는 게. <laughs> 이게 사정거리 안 있으면 안 나가거든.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. <laughs> 그렇지. 아, 딱 좋고. 뜨드뜨드뜨드드드드. 아, 이것은 자, 저기를 주목하십시오. 저기에서 이상한 사람이 울버린 칼로 사람들을 막 죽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오기만 해봐. 나이스 스피드. 응? 이게 사정거리가 안 되면 안 따라오거든요? 왜 저기 가만히 있는 거야? 저렇게 울버린 나이프로 <laughs> 사람들을 막 죽여요, 저기 안에서. 잠깐만, 머리가.